자, 안녕하세요, 보리 엄마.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같이 못 쳐요. 예, 아쉽죠?
아쉬워요.
예, 다음에 한번 같이 치는 걸로 하고 오늘은 따로 치자고요.
화이팅 화이팅.
아, 우리 또 동반자 민철이 형님 오늘도 같이 못 치네요. 예, 다음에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조만간 저랑 함께 쳐야 될, 예, 우리 재슬이 형님 오늘 라베 하시기 바랍니다.
라면은 1등만 할게요.
예. 아, 1등 오케이. 아, 나중에 결과로 듣겠습니다.
네, 오케이.
예. 아유, 누구 숨어 계신데? 아유, 아우, 우리 공 그리기의 달인. 아우, 명훈이 형. 예? 오늘 몇 개 그릴 예정이에요? 오늘 하나만 그릴 거예요?
하나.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자, 우리 동반자들 왔습니다. 인터뷰 이따 하겠습니다.
운전자 빼고는 멀리건 없습니다.
아, 좁습니다. 이게 좁은 건지, 동강 여기가 좁기로 유명한데, 일단 좁아요. 센터로 잘 쳐야 될 것 같아요. 페어웨이가 굉장히 좁습니다.
야, 첫 홀은 멀리건 있잖아. 없어요. 왜 없어? 누가?
자, 1조 탈락. 좋아. 아, 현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처음 저랑 라운딩인데, 예?
한번 봐주십시오.
<laughs> 봐주긴요. 잘 치시는 거 아는데.
아, 굿라운딩 한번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오늘 설한우님 친구분, 예, 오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가고 3등 안에 들죠.
네. 3등 안에. 타수 목표가 몇 합니까?
목표 일단 90대 이내, 90개 이내로.
90개 이내로. 아, 알겠습니다. 우리 또 멋쟁이, 야, 이게 모델이에요. 예, 골프복 협찬해야 됩니다. 아주 모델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그냥 뭐 캐디피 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네. 내는 걸로. 아, 저 1등이 캐디피 면제인데, 그죠?
네, 2등 하겠습니다.
2등, 그러면 타수로 한 85개 정도?
네, 그 정도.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84개 쳐서 1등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좋다. 아우, 재밌겠는데? <laughs> 레몬체리 우리 구독자님 티샷 갑니다. 와, 대박 사건.
우와,
아, 오늘 뭐 장난 아닙니다 또.
성우야, 그래 마지막에 치는 게 맞네. 챔피언조라.
아. <laughs>
챔피언조네.
그러네, 그러네. 아, 역시 믿고 보는 샷이죠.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설아누님의 믿고 보는 샷. 쳤어요.
Good shot. 약간 오른쪽. 벙커예요.
아, 벙커 들어갔습니다. 체리공주님. 아, 좀 컸어요.
첫 번째 버디샷을 위한 세컨 샷을 준비하겠습니다.
84인데 이거를 54도로 쳐야 되나. 세게 쳐보겠습니다.
살짝 얇게 맞아가지고. 오, nice on.
아이, 붙었죠?
붙었어, 붙었어.
아이, 첫 홀부터 이제 버디 찬스. 자, 우리 장타자 설화누님 쳤어요. 아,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자, 벙커샷. 안 돼! 오늘 첫 출전인데 긴장한 것 같습니다. 원래 잘 치시는데, 예, 양파의 느낌이 스멀스멀 나오죠. <laughs> 오, 힘 좋아요. 와, 엄마. 자, 파펫. 아, 세죠?
잘했다.
와. 야. <laughs> 자, 신고식 1월 제대로 했습니다. 2월부터 화이팅. 아, 나이스 보기.
보기.
아, 보기 잘 막았다. <laughs> 아, 핸디 감사합니다.
핸디 준 거야, 핸디.
야, 벙커 빠질 것 같은데?
와! 아, 이거 잘 쳤다. Nice shot. Oh my God.
나갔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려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우, good shot. 자, 벙커 전에 딱 떨어지겠다.
와, 잘 쳤다. 들어갔나?
벙커, 아, 방금 턱 맞고 들어갔어. 거리 봐라, 거리 봐. 와, 대박. 올라갈 뻔했어요. 쳤어요. 오, 잘 친 것 같은데? Nice. 제대로 올라갔어. Nice. 버디 찬스. 붙었다, 붙었어.
내가 놀 거야.
그러니까. 쳤죠? Nice. Nice on. 예, 저만 칠게요. 아, 앞에 벙커가 있어가지고 쫄았어. Nice out. 조금 큰데. 에이, 맞아요, 맞아. 저도 한 번에 하려고.
또 벙커에 갈까봐.
아, 조금 짧았다.
네. 끝에서는 조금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됐어.
오케이입니다. 버디 펫. 자, 버디 펫. Nice.
아, 아까비.
오, 까비, 까비.
한 컵을 봐야겠네.
Nice par. 잘 쳤어요.
한 컵을 봐야겠네.
파퍼, nice. 아.
아이고, 너무 아까워.
자, 보기. 오우, 야.
안 들어가는 줄.
그러니까. 아, 이거 시야적으로 안 보이니까 힘이 막 들어가네. 아우, good shot. 아, 드라이버 제일 잘 친다. 12명 중에.
Nice.
오우, nice. 똑바로.
나이스.
자, 거기도 좋다.
야! Nice on!
굴러서, 굴러서.
오, 들어간다.
오케이인데, 이거? 예, 오케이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나이스. 오, 굴러. 그것도 올라 내려온다. 야! 버디 펫. 쳤어요. 이것도 좋다. 이것도 좋다. 다 붙어, 다 붙어. 이거 다 붙어. 와.
야, 성우야.
네?
우리 LPGA 중계하는 거 같지 않지?
이거 거의 LPGA 중계하는 것 같은데요? 예?
LPGA 중계 같았고.
예. 헌수형 버디 펫이에요? 저 오케이 버디 느낌인데?
우리 다 버디 성우도 버디니까 너.
아니에요. 저 오비니까 저 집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손 밖이야.
아씨. 안 통하네? 아, 안 통한다.
형 바뀌야? 나도?
자, 버디 펫. 버디 펫. 오, 좋아.
아, 잘했다.
꺾여야 돼, 꺾여야 돼.
아, 그만.
아, 조금 셌어요. 괜찮습니다. 쭉 안쪽 끝에. 버디 펫. 쳤어요. 버디 가자.
나이스
나이스
아,
버디!
버디.
멋쟁이. 오.
감사합니다.
완전 잘했어.
Thank you.
자, 바로 헌수형. 첫 홀 양파하는 헌수형의 두 번째 파, 세 번째 버디입니다. 계속 가고 있어요.
아, 양파 환장석.
됐어!
야, 우리 멋지다.
아하하!
잘 치니까 우리도 같이 잘 치게 된다. 잘 치니까.
자, 파펫.
피는 바뀌죠?
자, 파펫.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
파!
야, 영희도 너무 잘한다.
아, 버디 버디 파 보기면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아, 이거.
쌍버디 맞은 거지.
나이스!
오.
깜짝이야!
안 들어가는 줄 알았잖아요.
아니, 근데 과감하게 잘 쳤어.
야, 빠지는 줄
아우, 쌍버디 맞았다. 와, 크다, 이번 거.
아니, 오비에 보기를 하다니.
예. 오비 버디 아닌가요?
오비버디.
그러니까 오비 했는데 버디를 하다니.
예. <laughs> 어머.
근데 어디 왜 글로 갔지?
에?
근데 저기 카트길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Good shot. 안 돼.
아, 왜 이러냐?
왜 우측 가다. 내려갈게요.
저기.
해줘도 돼요? 아니.
우와, 잘 쳤다.
야, good shot. 와, 잘 쳤다.
Nice.
감사합니다.
너무 잘 쳤어.
Good shot.
오, nice.
야,
거리 괜찮다.
안전하게 칩니다. 안전하게.
Nice.
예, 아, 제일 좋아.
응.
자, 더, 더, 더 굴러라. 짧아요.
Nice. 잘 쳤다.
마크래요? <laughs>
끝났어요.
쳤어요.
괜찮다. 오케이.
Nice 파.
Nice 파, nice 파.
오케이, 파.
감사합니다.
오케이.
우측.
자, 넣으면 보기. 자, 넣으면 보기인데 넣었다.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와, 완전 잘했어.
셌어, 셌어.
너무 아깝다 진짜.
이거 안 맞았으면 뒤졌어.
아니, 근데 그래도 그렇게 과감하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다.
<laughs> 아깝습니다.
아, 조금만 살살 칠걸.
맞아. 이게 백스윙 좀.
Nice.
Nice 파.
Nice 파.
감사합니다. 자,
자, wow.
좋아. 안 돼.
안 돼. 왼쪽인데.
괜찮을 것 같아.
괜찮아요.
아주 아무 이상 없습니다.
괜찮아요.
좋아요.
아, 뭐야.
Oh my God. 티가 너무 낮은 거 아닙니까?
낮지는 않은데.
그래요. 까비 까비 괜찮아요.
아, 땡겼다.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거기.
괜찮아, 괜찮아.
헌수형 쪽입니다. 괜찮아요. 아, 살면 된다.
잘 쳤어요.
조금 짧았어요.
조금 짧았습니다. 조금. 좀 깠지만 페어웨이. 오우! 오, 좋아, 좋아. 버디 찬스. 어이, 좋아요.
깠는데 잘 갔네요.
예, 깠는데 잘 깠어요. 예, 감사합니다. 쳤어요. 오! 오! 야, 그 벙커를 넘길 생각을 하다니 대단합니다. 잘 쳤어요.
와.
오, 아, 나쁘지 않게 쳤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만 않았어요. 자, 버디 펫. 버디 펫 쳤어요. 아, 조금 짧아요.
나이스. 좋은데.
더 가라, 더 가라.
파.
파. 나이스 파. 파퍼 쳤어요. 파퍼. 아, 조금 짧아요. 자, 보기. 자, 설아 누나 파퍼 잘 쳤는데. 아, 나이스. 보기. 나이스 파. 오, 나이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체린이 오늘 그 유튜브 출연한다고 신발 새로 구매하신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아니고, 두 번째 신는 거긴 해요.
<laughs> 예, 너무 이쁜데요, 신발? 아, 그래요? 아.
<laughs>
아우!
왜 땡겼지?
그쪽은 안 되는데?
아, 왜 땡겼지? 힘이 너무 들어갔어.
그래. 실에서 너무 땡기더라고.
갔어요?
볼은 있을 것 같아.
아, 그래요?
저쪽이 넓은가 공간이 다행이다.
아니, 이럴 수가. 그렇지.
야, 오른쪽.
밀린다, 이거.
어머, 언니 막 하신다. 긴?
와! 나온다. 한설아 샷 나온다.
거리 봐, 거리.
예. 아, 공간, 공간.
완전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요. 가볼게요.
거리가 있어서.
아, 미쳤다. 안 돼. 아,
아니, 내가 손이 좋았는데 우측으로 슬래시 났나?
고객님 볼 있으세요? 나이스. 방향이 좀 오른쪽인데.
아, 우측이다.
됐어. 그린 올라갔다. 됐어.
어우, 씨, 넘어갔다. 오, 살짝 우측인데.
아, 너무 오른쪽이다.
Nice on. 쳤어요, 쳤어요. 아, 잘 떨어졌어요. 아, 너무 짧게 쳤다. 버디펫. 아, 마크.
어떡해. 약간 됐다. 어떡해.
땡겨.
어머, 너 너무 쳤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도 트리플이야. 아이고.
아이고, 보기.
야! 우리 여기서 다 말아먹었네요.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아우.
아, 진짜.
어우, 야, 망했다, 여기서. 큰일 났다, 이거.
고객님 이쪽으로.
예. 아, my God. 아, 이게 짧지?
와.
와우, 잘 쳤다.
야! 너무 좋은데?
아, 진짜 깔끔하게 쳤다.
깔끔하다.
감사합니다.
뒤로 쳤어요, 티.
티가 없어졌어.
맞았다.
네.
그냥 오셔도.
이거 주워가야 돼.
이거 많아요.
야!
아, 조금 짧았어. 아무 이상 없어요.
아, 나 너무 부드럽게 쳤어.
너무 부드러웠어요.
안 빠져서 다행이야.
소프트했어.
고객님 이걸 좀 뿌려요.
진짜 뿌려야겠어. 너무 따가워.
나이스.
아, 내리막이라 자신이 없네. 퍼터로 할게요.
아우, 야, 뒤에가 굉장히 그랬나 보다.
풀이 왜 이렇게 세?
뒤에 억세다, 억세.
커트할게.
<laughs> 좋아요.
야, 너무 어렵다.
너무 약했다.
지금 마음이 <laughs> 생크 때문에 지금 짜증 많이 나 있어요. 자, 파퍼 쳤어요.
나이스!
아, 자, 오케이. 보기.
감사합니다.
자, 유일한 버디펫. 영희 누님.
뭐야? 뭐 이렇게 온대?
응.
아, 미안해. 밟았잖아.
아, 괜찮아. 너무
좀
자,
약했나?
약해.
오, 간다, 간다. 오, 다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마크. 아, 아깝습니다.
때문에 무서워.
Nice. 오, nice 파.
와, 파는 나보다 더 많이 해.
Good shot, good shot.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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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한다.
감사합니다.
Nice 파.
아, nice 파. 벙커하고 파 했어요.
Good shot!
자.
아, 왜 이렇게 열리지?
조금 열리긴 했는데,
아, 벙커일까요? 나갔을까요? 아,
조금 밀렸다.
예, 조금 밀렸어요, 조금.
좀 쓰긴 했지만 괜찮아.
아, 이거지, 이거. 아, 너무 이쁘게 한다, 공이.
감사합니다.
어! 아, 됐어, 됐어. 아우, 쫄았네, 쫄았어. 아, 3 on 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이게 엄청 세, 이거 봐. 아, 와, 이게 엄청 세 보이더라. 아, 백스핀! 아, 좀 커요. 10m.
화이팅.
나이스.
아, 스핀.
좀 짧았나요?
좀 짧았네요. 됐어요. 오, 힘 좋아요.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다. 아, 뭐야. 뱉었어.
와, 너무 잘 쳤는데.
아, 너무 잘 쳤다, 진짜. 됐어.
Nice.
됐어. 야.
나이스.
Nice!
오, good shot.
버디!
감사합니다.
아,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버디.
버디예요?
보기 보기.
보기?
보기.
<laughs> 아이, 버디 축하해주려고.
왜, 잘못 밀었나봐.
아우! <laughs> 옆으로
열렸어.
뭐야지?
갔어.
아, 세다. 아, 까비.
예.
야, 이번 판 큽니다.
왜 이렇게 거부하냐고.
Good shot.
자, 아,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자꾸만. 좋아.
조금 우측인데 괜찮을까요?
공간이 있을 것 같죠?
이거 잘하면 살 것 같아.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야!
오, 나이스. 야. 벙커 안 돼. 아, 벙커네. 쳤어요. 잘 쳤어요. 오, nice on. 볼.
Nice out. Nice out.
예.
아이고, 이쪽으로 밀렸다. 아, 라이 본 거구나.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소심했어요.
아, 또 튕겨나올까봐.
소심했어요. 자, 헌수형 마무리 하나요? 오케이.
네.
아, 좀 짧았어요. 보기입니다. 보기만 해도 잘했네. 그죠?
맞아요.
자, 전반전 재밌게 쳤습니다.
네.
예, 후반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